내 몸이 좋아하는 일곱 가지 컬러푸드. 아홉 번째 오렌지푸드 편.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늙은 호박과 당근. 부기 제거에 좋은 늙은 호박. 늙은 호박에는 주황색을 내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늙은 호박에는 비타민 A와 C, 레시틴, 칼륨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늙은 호박은 이뇨작용과 해독작용을 하여 부종 예방과 부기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일교차가 큰 가을철 면역력을 증진시켜 감기 등의 질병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당근. 피부 노화를 억제하면서 주근깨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줄여주고 아토피성 피부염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 방지 및 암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당근에 함유된 알파카로틴 성분은 폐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비타민A, 루테인 성분이 풍부한 당근은 눈 건강에 좋고 면역력 향상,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오렌지푸드 늙은 호박과 당근으로 건강을 섭취해보세요.